임신일 오시에, 임신일 오시, 임신일 오시에, 오시에, 임신일 오시에 남방에서 소년이, 한 소년이, 자, 단서들이 나와요. 소년이 남방에서 오고 있대. 남쪽에서, 남쪽에서 오고 있는데 얼굴에 기쁜 빛을 띠고 있으므로 선생은 무슨 기쁜 일이 있는가? 라고 물어보니 소년은 아무런 기쁜 일이 없다 고 대답하므로 이상하게 여겨 점을 하였다. 제가 분명히 좋은 일이 있는데 그 무슨 좋은 일이 있니? 하고 물어보니까 아, 아무것도 없는데요 했다 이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소년, 소년, 소년은 무슨 계에 속해요?
칠간산.
간계죠.
간.
간계. 어, 간계. 그래서 소년을 바로, 바로 이렇게 궤를 잡는 것을 이거 갖다 후천점이라고 그래요. 단법점이라고 해요.
음,
바로 궤를 잡는 거고. 자, 소년은 간에 속함으로 간계를 상계를 하고, 남방에서 왔으니까 이렇게 어떤 물상을 보고 할 때 방향이 중요해요. 방향.
음,
얘가 어느 방에서 왔냐 이거. 어느 방향에서. 예. 유신봉 선생님 어서 오세요. 자, 이 소년이 어느 방에서 왔어요? 남쪽에서 왔잖아요. 남쪽.
네.
남쪽은 걔가 무슨 계예요?
깊게. 삼리화, 삼리화,
리계가 되겠죠. 리계. 리계. 리계가 됐어요. 그럼 뭐예요?
산화비,
산화비라는 계가 되죠. 산화비. 어, 산화비.
산화비,
산화비. 산화비라는 계가 됐어요. 산화비. 어. 산화비는 뭐예요? 비는 어, 치장하다는 뜻이에요. 치장하다. 그러니까 여자가 지금 화장을 하는 거예요. 화장. 이쁘게 꾸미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면을 쓴 거죠. 가면을. 가면을 썼으니까 또 속임수 되는 거예요.
음,
어, 일단은 치장을 하는 것을 비계라 그래요. 어. 자, 그래서 상하계의 가는 얘 숫자 몇 번이에요? 칠 번. 칠이죠? 칠간산. 삼리화는 뭐예요? 삼이죠. 삼.
삼리화, 삼, 칠,
삼리화. 아, 삼리화. 이렇게 숫자를 잡, 잡고, 어, 그 다음에 상하계 간이 오시. 오시.
오시,
오시니까 몇, 몇 번이 숫자가? 칠이죠?
칠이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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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칠. 그래서 칠, 칠, 십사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십칠. 십칠을 나누기 육을 했다.
그러니까 육이 십이하고 오가 남겠죠?
십이. 네. 오, 오요동.
십칠이니까. 그래서 오요가 동했다.
음,
오요가 동했다. 어. 그러니까 여기가 용계가 되겠죠. 여기가 용계, 여기가 채계.
음,
채계는 뭐예요? 소년이죠. 소년.
네.
소년. 용은 뭐예요? 어떤 기쁜 일이죠. 기쁜 일.
네.
기쁜 일. 음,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오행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위에는 간토, 밑에는
창녕, 이화.
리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채계가 용계를 생하고 있네요.
네, 화생토.
어, 생하고 있어. 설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어, 설기를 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효가 동했으니까 이게 뭘로 변했어요?
목으로요.
풍목, 오선풍으로 변했죠.
음,
오선풍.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그래서 이게 어, 풍목으로 변했어요.
음,
오선풍으로. 손목으로 변했죠. 손목으로.
음,
손목으로 변했고 여기는 화니까. 이번엔 거꾸로 이쪽에서 생을 해주네요.
음,
어, 이쪽에서 생활하다가 이쪽에서 생을 했어요. 자, 그래서 후천단법은 뭘 본다 그랬어요? 효사를 본다 그랬어요. 효사.
음,
그럼 우리 효사를 갖다가 삼백팔십사 효가 되니까 그걸 다 못 외워. 못 외우니까 일단은 보자 이거예요. 중정응비로. 중정응비로. 오효를 가동했으니까 일단 중을 잡았죠. 득중했죠. 득중.
네.
득중.
음, 네.
득중을 했다. 자, 오효는 원래 양효예요. 양효. 근데 음효가 됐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정이죠. 부정.
그죠.
부정, 부정하다. 자, 그 다음에 음, 중정응. 얘는 음효고 이효도 음효네요. 또 불응이네. 불응. 불응이야. 어, 불응이다. 불응. 자, 그 다음 비를 보니까 상비했죠. 상비.
네.
어, 얘가 위하고는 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득비했다.
음,
득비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중정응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이에요. 중.
중,
일단 중을 잡았잖아. 중.
네.
중을 잡았으니까 중은 보통 효사가 좋게 나와요.
음,
좋게 나와요. 중은.
꼭 양이 있어야 득중이 아니고 상, 상어에.
이호나 오호.
요거는 여기는 여기는 양음, 양음, 양음 가야 되는데 양자리에 음이 있잖아.
이,
네.
그러니까 부정이다.
그래.
부정.
음.
음, 부정. 그 다음에 오효하고 이효가 서로 응을 하죠. 근데 둘 다 음이야.
음,
그러니까 불응을 한 거죠. 불응을 했어. 그 다음에 위쪽하고는 비를 했고 밑에하고는 불비했죠. 그래서 한쪽에는 비, 비했다 이거야. 어, 그러니까 득비했다. 그래서 좋은 게 두 개야.
그 중에서 가장 득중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보통 좋게 나와요.
음.
자, 그럼 산하비에 어, 산하비계의 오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책 뒤편을 보세요. 이제부터 책 뒤편. 자, 산하비니, 얘, 산하비니까 얘는 칠이죠. 삼이지. 그러니까 칠십삼 번을 보는 거예요. 칠십삼 번 책 뒤. 뒤에서 칠십삼 번. 역사가 이미 길하다. 괘상을 살펴보니 산하비괘가 풍화가인괘로 변하고, 얘가 뭘로 변해서 풍화가인. 가인. 가인은 뭐, 뭘 뜻해요? 가인은 가족을 말해요. 가족. 어, 그러니까 소년이 어떤 가정을 꾸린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겠죠. 가족을 만든다. 아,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